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사업의 지역자율 프로그램 이 차 참여기업 모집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개요입니다. 글로벌 강소기업 지역자율 프로그램은 성장사다리 맞춤형 기업 지원 사업으로 전북의 한국형 히든 챔피언 육성을 목적으로 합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 현재 전라북도 글로벌 강소기업 지정기업이며 지원 규모는 팔 개사 내외로 기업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사업기간은 협약일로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이며 공고기간은 시월 팔일까지입니다. 다음은 지원 내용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내 글로벌 강소기업의 원활한 사업을 위하여 기술 확보 지원, 마케팅 지원, 품질혁신 지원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의 세부 지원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현재 전라북도 글로벌 강소기업 지정기업이며 지원 제외 대상은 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절차입니다. 지원 한도는 기업 지원금 기준 기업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지원하며 지원 요건은 총사업비 기준 민간 부담금 이십 퍼센트 이상 참여기업의 현금 부담이 원칙입니다. 상세 절차 내용은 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평가 방식은 발표 평가로 진행되며 참여기업의 총괄 책임자 발표 후 평가위원회 질의응답으로 진행됩니다. 기준 점수 육십 점 이상 득점 기업 중 고득점 순으로 선정되며 평가 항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사업 추진 역량, 목표의 명확성, 추진 방법의 적정성, 파급 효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청 방법과 제출 서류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사업 접수 기간은 시월 팔일까지이며 전북 알앤디 종합정보 시스템을 사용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는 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의사항은 보시는 것과 같으며 문의 및 상담은 전북테크노파크 유형식 주임연구원에 해주시기 바랍니다.